가장 최근 자료인 뉴질랜드 산악안전위원회의 이천십이 년 통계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이 년 한 해 동안 레크리에이션 활동 참가자 가운데 트레킹 인구는 삼십만 육천 명 정도였는데요. 전체 레크리에이션 참가자 가운데 십 퍼센트 가까운 수준이었습니다. 트레킹 인구는 낚시 인구에 이어 두 번째로 많았는데요. 우선 천혜 자연환경 덕분에 트레킹 코스가 참 많습니다. 실제로 뉴질랜드 최대 도시인 오클랜드 부근의 트레킹 코스만 이백오십 킬로미터가 넘는데요. 전국적으로는 짧게는 두세 시간 걸리는 단거리 코스부터 친구와 가족과 함께 걷는 코스, 하루 코스, 사박 오일 등 종류별로 셀 수 없이 많은 코스들이 있습니다. 이 가운데는 자연훼손을 막기 위해 하루 트레킹 인원을 제한하는 곳도 있습니다. 요즘은 트레킹 인구 증가로 안전사고를 예방하는 것이 더욱 중요해졌는데요. 뉴질랜드 산악안전위원회 이천십이 년 통계에 따르면 이천십이 년 한 해 동안 발생한 사고 건수 가운데 이십 퍼센트 이상이 트레킹 관련 사고였습니다. 다른 야외 활동 발생 건수보다 사고 빈도율이 가장 높았습니다. 트레킹 코스가 워낙 많은 데다 인적이 드물어서 등산객 스스로가 안전한 산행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트레킹 전에 일정을 미리 계획하고 변화무쌍한 날씨 변화에 대비해야 하는데요. 특히 자신의 여행 계획과 돌아오는 날짜 등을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알리는 것도 만약에 사태가 발생했을 때 구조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트레킹 안전교육은 지난 이천십이 년에 처음 실시됐습니다. 처음 두 해 동안은 유료로 진행됐지만 이천십사 년부터 정부의 지원을 받아 무료로 실시되고 있습니다. 교육은 실내 이론과 산행 실습이 있는데요. 이론 교육에서는 적절한 장비를 갖추는 방법과 지도를 읽는 독도법, 비상 상황에 대처하는 방법 등을 배웁니다. 산행 실습에서는 이론 교육을 통해 배운 내용을 실습하는데요. 실제 산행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부상과 저체온증 등 여러 상황을 대처하는 방법을 실제로 연습합니다.